야무지게 먹네?
맛있어 맛있어.
<laughs> 뭐 하는데, 뭐 하는데? 아니, 뭐 하고.
T1 MSI 우승 전략. T1과 같이 지금 영원히 함께 있다고 지금 미친 거야.
<laughs> 아니, 그냥 쉴 때도 T1 생각하네. 아니, 네가 뭔데 MSI 우승 전략을 짜냐고.
아니, 소원 비는 느낌. 아니, 그러니까 약간 그 소원 비는 느낌.
아,
아, 내가 뭐 근데 MSI 뭐 너는 이런 거 짜지도 못해 이 새끼야. 술. 괜히 와서 집에 밥 먹는데.
무슨, 어어? 어어?
근데 그거 왜 카메라 들고 얘기하는 거야?
아니, 오늘 촬영 하나만 하려고.
미친놈이야?
<laughs> 아니, 미친놈이라뇨.
아니 또라이야?
아니, 촬영 하나만 합시다.
아니 촬영을 그럼 미리 얘기를 해줘야. 밥 먹는데 아니 근데 이거 좀 밥을 먹고 있는데 지금.
빨리빨리 업로드 해야지 구독자분들 기다리시잖아.
근데 그거 뭐 맞지. 내가 찾잖아 그래서.
<laughs> 오늘 뭐 할 거냐면, T1 또 스프링 끝났잖아. 또 결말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<laughs>
미친놈이야 너?
그래도 한 스프링을 소화한 소감 정도는 들어볼 수 있지 않나. 그리고 또 우리 MSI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 MSI에서 T1이 얼마나 잘할지 예상하는 약간 그 정도.
그치. 아니 근데 넌 이런 거 못하게 하겠다. MSI 못 나가니까.
아니, 잠깐만. 안 나간 거예요. 저희 좀 기다리려고.
불참 선언한 거야?
좀 우리 서머를 좀 더 집중하려고.
약간 작년 룰러 같은 거네.
아, 그치, 약간 그런 거야.
아시안 게임 불참 선언.
그래. 그런 느낌이라고. 열받게 하지 말라고.
스프링 소감.
어땠어?
또 이거 그냥 우준준준 그거 돌리려고 씨발. 너 의도가 불순해 지금. 너 의도가 불순해.
아니야, 아니야. 놀리려는 거 아니야.
약간 순수한 의도야? 너의 순수한 의도부터 약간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돼.
아, 나 진짜 <laughs> 아, 진짜 순수해.
아니면 약간 반발이 일어. 이거는 좀
나 진짜 순수한 마음이야. 또 T1 LCK를 사랑하는 마음으로서.
순수해. 스프링 소감.
어땠어?
스프링 소감. 스프링 재밌었지. 스프링.
말을 잊질 못하네, 그냥.
스프링. 근데 그렇게 생각해. 이게 마무리가 조금 뭐 아쉬운 점이 있다 해도 안에 과정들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.
그지?
그 T1의 분명히 좋았던 경기력, 그리고 그 좋았던 승리들, 그런 게 있거든. 그 마지막 조금 아쉽다. 아쉽다. 아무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spring is 아이씨.
나한테 그래. <laughs> 지랄이야.
너가 진짜 밥 먹는데 와가지고. 아무튼 spring is nothing은 아니다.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어요. Worlds 4강까지 보고 결승 때 우리가 정배였고, 그리고 이번 서머도 우리가 정배였고, 심지어 저번 주 한 주 전에 이긴 팀이란 말이에요. 이 두 번이나 이 결과가 뒤집혔다는 거는 뭐 어딘가에 뭔지 모르겠지만 원인이 있지 않나. 그 문제를 잘 해결했으면 좋겠다. 그거 뭔지 모르지. 우리는 나도 잘 뭔지 모르겠지만 괜찮아, 우리 잘했어 하고 끝내기보다는 왜냐면 최고의 약간 스텝진들이잖아. 잘 해결해줬으면 좋겠다, 그 사람들이.
야, T1 얘기만 하면 그냥 술을 한 잔 먹어버리네, 그냥.
이번에 이제 친구가 이제 T1의 준우승 이후에 그 인터넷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를 해주더라고.
좋은 친구를 뒀네 그냥.
그럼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것들 중에 약간 가장 공감이 안 됐던 말이 있거든. 선수단 교체가 필요하다. 뭐 선수단이든지 코치까지 포함한 거야. 교체가 필요하다. 아니면 누구 보강이 필요하다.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. 나는 이거가 사실 제일 공감 안 됐어. 왜냐면 나는 스포츠를 약간 보는 이유, 스포츠를 보다가 가장 크게 느껴지는 뽕맛이라고 하잖아. 그 뽕맛이 가장 클 때가 예를 들면 작년 메시의 우승, 그리고 작년 DRX의 <laughs> 우승.
했어?
약간 그런 스토리들 있잖아. 약간 내가 드라마의 일원이 되는 그 사람, 그 팀의 팬으로서 그 팀을 응원하고 하는 서사가 쌓여서 그 팀의 우승까지 보면서 우승이나 약간 그런 극적인 스토리를 보면서 진짜 재밌는 드라마의 일원, 스토리의 일원이 되는 듯한 느낌? 그 뽕맛이 좀 지린단 말이야. 만약에 진짜 <clears throat> 우리 팀이 돈이 존나 많아. 그리고 진짜 어떤 무형의 롤의 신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쳐. 근데 이 사람이 마침 딱 쉬고 있어. 100억 주고 그 사람을 만약에 부를 수 있어. 그렇게 해서 불러서 우승을 하면 그게 재밌나? 약간 그런 느낌? 그게 이 팀을 응원하는 건가? 재밌을 수 있지. 사람마다 이제 기준이 좀 다르니까. 근데 나는 그 개인적으로 공감 안 됐다. 내가 봤을 때. 그리고 그 롤이란 게 지금 세계 부자 1등 누군지 알아? 지금 세계 부자 1등이 얼마 전까지 일론 머스크였다가 지금 LVMH라고 알아? 여기 회장이 지금 부자 순위 1위가 됐어. 이 이유가 코로나 기간 동안 그 IT 기업들의 주가가 오르고 코로나 끝나면서 막 박살나면서 이 LVMH는 주가 계속 그 코로나 때 보복 소비 이러면서 LVMH 주가가 계속 진짜 우상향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이 롤이란 것도 약간 비슷하다 생각하거든. 외부에서 패치가 이루어지잖아. 그런 것처럼 롤도 약간 패치로 인해서 약간 메타마다 우승팀이 생기잖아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로켓을 10개 그 사이에 안착을 시켰었어. 만약에 진짜 일론 머스크가 존나 잘해가지고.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계속 부자 지금 주가 1위 달리면서 트위터 인수 안 하고 계속 그 화성에만 도착했으면 일론 머스크가 계속 부자 1위겠지. 약간 그런 팀이 되면 좋겠다. 그러니까 어떤 메타에도 화성에 10개 도착할 수 있는 약간 방향으로 잘 그 찾아가지고 가는 팀이 됐으면 좋겠다.
화성에 10개를
아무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MSI 또 메타 바뀌잖아. 이즈리얼 메타가 오고 뭐 아무튼 메타가 바뀌는데 그런 메타에서도 잘할 수 있는 앞으로 월즈도 그렇고 서머도 그렇고. 씨발 우승했으면 좋겠다.
맛있어?
맛있다 이거.
아, 맛있어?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더 필요해? 뭐
아니 MSI 어떻게 될 것 같아? MSI T1 예상 등수는요?
근데 나는 예상을 좀 못해. 왜냐면 최근에 다 T1 우승을 했는데
아, 너 때문이네.
나 때문이라.
너 때문이네.
모든 대회 일단 기본적으로 T1 우승을 놓고.
아, 그치 그치.
우리 편집하는 친구가 되게 예상을 잘하는데요.
어, 맞아.
그 친구한테 물어보고. 그러니까 제 예상은 약간 의미가 없습니다.
어.
그리고 아니, 이제 아, 그건 있어. MSI 그 예상보다 그건 있어. 정배랑 없다.
아.
내 사전에 이제 정배랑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MSI에 한 판도 안 주고 한 세트도 안 주고 T1이 결승 올라갔어. 그래도 결승 때 방심하지 않겠다.
아, 그러니까
마음을 놓고 보진 않겠다.
그러니까 결승의 T1은 우리 T1이 아니다?
뭔 소리야 지금 너. 우리 T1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승전 때도 마음을 놓진 않겠다.
내가 알던 T1은 아니다.
이거 원래 이번 결승 또 약간 아, 그래도 우리 T1인데 아 막 우리 최근에 다 이겼는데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봤는데 그게 아니라 할 수 있다 얘들아, 할 수 있다. 약간 좀
경건하게.
긴장감을 가지고 보겠다. 긴장감을 가지고 보겠다. 이 봐봐. 우, 우, 준, 준, 준. 아, 됐네, 됐네. 딱 이게 맞네. 우, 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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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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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이러면 약간 느낌이 괜찮네.
어, 괜찮네.
그러니까 어감이 괜찮다.
어.
계속 앞, 그러니까 딱
우 약간 이런 거 같고 괜찮다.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아, 이거 맞잖아. 너가 어감이 괜찮다며. 우.
아니, 이게 스타카토야.
원래 약간 하나는 쭉 이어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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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스타카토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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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너 피아노 안 쳤지? 너 옛날에 초등학교 때 피아노.
스타카토 잘 안 나와.
너 피아노, 잘 안 나오니까 우승팀인 거야.
스타카토 잘 안 나와.
T1, 야, T1이 아무 때나 나오는 팀인 줄 알아?
아, 그러면 앞에는 우, 준, 준, 준 약간 이렇게 하는 건가?
그치. 거의 뭐, 우, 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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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. 이거 명확히 발음해줘야 돼.
어, 좋네.
우, 준, 준. 이거 피하지 않아, 나는. 2등도 잘한 거야. 그 홍진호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셨어. 2등도 잘한 거라고. 아무튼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말은 스프링 T1 덕분에 재밌었고, 그리고 선수단이 찾아야 되는 문제점이나 원인 이런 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잘 찾았으면 좋겠고, 그래서 MSI 우승했으면 좋겠고, 딱 이 네 개입니다. 아, 근데 네 개 좀 애매한데 다섯 개 하나만 더 맞추자.
존나 과하네, 욕심이. 아, 어.
어, 약간 원래 약간 좀 뭐든지 하나라도 넣는 스타일.
Maximalist. 아, maximalist.
근데 봐봐, 네 개는 좀 그렇잖아. 너 엘리베이터도 F층이야. 네 개는 좀 그러니까 월즈까지만.
아, 월즈까지만.
2027년 월즈까지만 T1이 우승했으면 좋겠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야무지게 드시네요.